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TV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2022년 9월 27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저녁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제가 드리지 못했습니다. 7시 새벽에 CBMC 153 조찬포럼에 화요일마다 참석해야 되는데 조금 <laughs> 늦어서 방송을 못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가 부족하지만은 정말 제가 금융을 알게 되고, 그것은 또 존리 대표님을 만나서 금융을 알게 되고, 또 펀드 자격증과 증권 자격증을 합격하고, 세상을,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라는 것을 절감하고, 제가 어떤 참 부족한 저지만은 참 꿈이 생기고 또 자신감이 생기고 사명감이 생겼습니다. 그동안에 어떻게 하면은 후손들이 좀 저처럼 어렵지 않게 좀 여유롭게 살 수 있을까, 이것을 많은 고민을 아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자녀손들이 잘 살기를 바라고, 또 나라가 잘 살기를 바라고, 회사가 또 잘 뜨기를 바라는 것은 누구든지 본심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기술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금융 공부를 하면서 제가 바로 그 존리 대표님 그 책 소개를 듣고 그 다음날 가서 책을 사서 7번인가 몇 번을 또 숙독을 하고, 바로 가서 또 그날 펀드도 가입하고, 그렇게 바로 저는 실천을 하는 그런 액션파입니다. 행동파입니다. 제가 현대에서 정주영 회장님 해봤어 그 정신, 불굴 정신, 도전 정신을 제가 좀 본받으려고 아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랬는데도, 그래서 제가 목표를 세운 것이 1000일, 3년 동안에 1000번 영상을 올리자. 이거 하면은 가부간에 어떤 그 결실이 나오지 않겠느냐, 이런 솔직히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 노력했는데 또 뭐 보니까 영상이 좀 뭐 제목을 잘 달아야 되고 뭐 또 뭐 썸네일인가 뭘 잘 달아야 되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래서 요즘 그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수도 294명에서, 아니 194명에서 지금 뭐 일주일, 2주일간이 멈추고 있고 하니까 저도 모르게 좀 마음이 약해지고 인간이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이 영상을 한 분이라도 들으신다면 꼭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본인들은 또 구독, 좋아요 하셨겠지만은 주위 분들에게도 좀 권해 주시고요. 또 댓글도 써주시면 제가 그 말씀 돼서 꼭 답글을 써드리고 또 더 노력하겠습니다. 좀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십시오. 194명에서 한 2주간 동안 멈춰 있습니다. <laughs> 한번 보셔서 아실 거예요. 조금 힘을 내도록 좀 응원해 주십시오. 이 시간에는 제가 OECD 선진국 38개국 중 65세 이상 노인 빈곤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위가 한국이 48.6%, 2위가 일본이 19.4%, 3위 미국이 14.6%, 4위 독일이 10.5%, 5위 영국이 8.6%, 6위 프랑스가 5.4%, OECD 평균 12.4%가 12.4%입니다. 거기에 저희가 48.6%니까요. 한국이 OECD 평균보다 3.92배, 4배가 더 빈곤율이 높습니다. 그것이 우리나라 금융문맹이 OECD에서 최하위 그 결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세계에서 가장 머리 좋고 세계에서 문맹률이 가장 낮고 학력이 가장 높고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정 많고 5,000년의 유구한 역사와 전통과 문화에 빛나는 대한민국 노인들이 노후 준비가 안 돼서 참 나이가 70, 80대까지 그 고생 일을 하셔야 되고 또 자살률이 있고 이 이 현실을 하루속히 끊어야 되겠다는 그런 사명감으로 제가 부족하고 나이가 들지만은 아침 저녁으로 금융문맹 탈출을 제가 부르짖고 있습니다. 제가 뭔 것을 많이 가졌다고 적은 돈이지만 들여서 금융문맹 탈출학교를 설립하고 로고를 특허청에 등록을 하고 또 유튜브를 하고 이것은 정말 저에게 힘듭니다. 솔직히 힘듭니다. 그러나 저라도 단 한 사람, 한 청년이라도 한 분이라도 일찍이 금융문맹을 탈출해서 노후 준비를 해야 되겠고요. 어린이 청소년들에게는 정말 꿈과 희망을 실어주고 그들에게 경제적인 자유와 독립을 시키기 위해서는 금융 공부를 가르쳐주고 돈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꼭 설파하고 싶고 말하고 싶습니다. 꼭 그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치지 않도록 정말 주위 분들에게도 그 구독, 좋아요 돈 들지 않습니다. 저는 누구든지 유튜브를 제가 본 그 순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구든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한 번이라도 들으면은 그 내용이 다 좋더라고요. 저한테 유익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그 유튜브를 그래도 한 20분, 30분 제작할 때는 수많은 시간과 생각과 에너지를 소비해서 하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구독과 좋아요를 꼭 해주고 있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제가 그걸 해서 돈을 벌겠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저에게 좀 격려가 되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그 노인 빈곤율이 원인이 어디서 나온가를 한번 제 나름대로 통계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100세 장수시대 노후 준비에 대한 절박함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런 결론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은 일반인들과 부자들의 생활비를 어떻게 지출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녀 교육비, 보면은 자녀 교육비와 식료품비, 외식비, 소득에 일반인들은 63%가 소비되고 있고요. 부자들은 반면 40%만 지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술자리나 2차, 3차 이런 술자리를 좀 삼가하면 좋겠고요.
커피도 집에서 끓여서 드시고 가능하면 비싼 커피를 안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동차를 파는 그런 사람입니다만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고 가능하면 개인들은 고급차를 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가 브랜드 옷이나 액세서리나 화장품이나 고가 백 이런 걸 지양하시고 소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계 최고 부자 워렌 버핏도 선수 90 우리 나이로 3세인데도 기사를 한번 두지 않고 운전하시고요. 그저 소탈하게 살고 담벼락도 없고 울타리도 없이 70년에 뭐 60 몇 년 전에 산 집에서 그대로 소박하게 살고 있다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 그렇죠? 조니 대표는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자 하는데 저는 그 영어를 잘 못해서 우리들의 그 참 현명한 소비, 현명한 투자로 저뿐만 아니라 저희 자식들, 저희 손자들까지 다 좀 경제적으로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니까요. 다음은 일반인과 부자의 소비 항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1. 연금 및 사회보험. 일반인은 고작 1%고 부자들은 22%입니다. 그만큼 부자들은 오히려 노후 준비에 철저합니다. 2. 자녀 사교육비 일반인 21%, 부자 18%. 식료품 아무래도 엔겔 지수가 높겠죠. 우리 보통 중산인들이나 일반인들은 일반인은 21%, 부자들은 13%. 의류 및 잡화는 비슷합니다. 일반인 10%, 부자들은 11%. 가사 서비스 일반인 6%, 부자 10%. 문화 레저 일반인 10%, 부자 10%. 외식비 일반인 20%, 부자 9%. 외식비를 너무 많이 소비한 것 같습니다. 가능한 대로 집에서 소박하게 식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덟 배 마지막 의료 및 의약품 일반인 11%, 부자 6%. 아무래도 일반인들이 더 의료 혜택을 아마 건강관리 이런 걸 조금 많이 지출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더 비용이 많이 듭니다. 더 아픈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걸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노후 빈곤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금융문맹 탈출하면 알 수 있는 것. 1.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2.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3. 폭락은 짧고 상승은 길다. 요즘 한 4일간 주식이 많이 하락했는데요. 아마 오늘 한국 주식도 상승했을 거고요. 아마 오늘 저녁에 미국 주식도 상승으로 돌아왔을 것 같습니다. 프리마켓에서는 아주 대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4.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한국금융문맹탈출학교 정남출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투기, 단타는 물리치고 투자 장기 보유는 장려하자. 5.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0% 복리 적용 시 60세 은퇴 시 5억 부자 된다. 6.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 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7. 대한민국 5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2030년까지 국민소득 10만 불 달성하자. 투자 원칙. 원칙 1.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원칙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 두 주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원칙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무조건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 연 15%를 누리며 은퇴 시 백만장자 되자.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초우량기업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원칙 6. 매년 초 10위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원칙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20종목 투자 이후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 강한 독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한국 미국 시가총액 20종목, 한국 삼성전자 에너지 솔루션, LG에너지 솔루션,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 네이버, 현대차, 삼성SDI, LG화학, 기아, 카카오 3년 상승률 2019년부터 7월 30일에서 2022년 7월 29일까지 3년 상승률이 112.87, 연 37.62. 미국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아마존, 테슬라, 버크셔 해서웨이, 메타, 엔비디아, TSMC, 비자. 테슬라 제외시는 3년 수익률이 83.41, 1년이 27.80, 전무후무한 3년 동안에 1682%를 상승한 테슬라를 포함하면 3년 상승률 243.26%, 1년 상승률 81.09%인데 제가 알기로 생각해 향후 제 생애에 테슬라처럼 3년 동안에 1682%를 성장하는 수익률 내는 1등부터 10등 기업에는 아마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참작을 하셔서요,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코스피 3년 평균 수익률 8.57, 코스닥 9.87, 다우지수 9.27, S&P 500 13.3, 나스닥 17.2, 한국 1부터 12 37, 미국 1부터 12 테슬라 제27, 테슬라 포함 81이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과 1등부터 10등 평균하면 비슷합니다. 그래서 고르게 20개 분산 투자하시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3년 평균 3년 정도 보유하면은 아무리 변동성으로 주가가 폭락도 하고 또 폭등도 하지만은 연 15%는 나올 수 있다 생각합니다. 정말 제가 조금 지식이 있고 더 트레이닝이 되면은 한국 1등부터 10등, 미국의 1등부터 10등 20개 종목 펀드를 한번 조성하고 싶습니다. 정남출 펀드를 한번 출시하고 싶습니다. 저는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평균 15%가 되는가 안 되는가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갈수록 디지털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자본의 증식력이 훨씬 더 빨라집니다.
제조업보다도 서비스업, 금융업이 그 다음에 첨단 기술이 더 빨라지기 때문에 저는 분명코 연간 15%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런 펀드를 정남철 펀드, 정남철 이름을 걸고 한번 출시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예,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 했습니다. 지금 10억을 당장 받을래? 아니면 1일부터 100원으로 시작한 매일 배로 30일까지 받을래 했을 때 제가 몇 번 말씀드려서 아시겠죠? 예, 10억은 10억인데 1일부터 100원으로 시작하면은 1일은 100원, 2일에는 200원, 3일에는 400원, 4일은 800원, 5일은 1600원, 6일은 3200원, 7일은 6400원, 8일은 12,800원, 9일은 25,600원, 10일은 51,200원, 11일에는 102,000원, 12일에는 204,000원, 13일은 40만 9,000원, 14일에는 81만 9,000원, 15일은 163만원, 16일은 327만원, 17일은 655만원, 18일은 1310만원, 19일에는 2621만원, 20일에는 5242만원, 21일에는 1억 4천, 1억 400, 21일에는 2억 900, 23일에는 4억 1000, 24일에는 8억 3800, 25일은 16억 7700, 26일은 33억 5500, 27일은 67억 1000, 28일은 134억 2100, 29일은 268억 4300, 30일은 5368만 7009만 120원. 이렇게 복리가 무섭습니다. 꼭 복리, 복리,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행복한 저녁 되십시오.